때껄룩이.
마트를 다녀온 난 때껄룩이다. 오늘 저녁은 라면이 아닌 내가 좋아하는 참치마요를 먹을 것이다. 벌써부터 기분이 너무 좋다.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가면 애옹이가 나와서 나를 반겨줘야 하는데...
때껄룩이.
장애옹! 분명 밥을 먹은 지 1시간도 지나지 않았다. 너이씨! 하, 레원이 형이 그랬다.
죄를 지었으면 벌을 받는 게 세상 이치래더라.
그래, 네가 싼 똥은 네가 치워라. 싫어도 어쩔 수 없다. 벌을 받아라 이놈!
때껄룩이.
내가 책상에 앉아 먹을 걸 준비하는 동안에 이 식탐많은 사냥꾼들은 호시탐탐 내 먹이를 노린다. 보아라. 오로지 먹이만 쫓는 이 사악한 시선들을. 대책이 필요하다. 어디서 들은 이야기지만 고양이들은 알루미늄 호일을 싫어한다고 했다. 그렇다면 바로 실험을 해봐야지.
때껄룩이.
얍! 여기 아옹이들이 환장하는 캔이 있다. 이제 준비를 하고 그들을 부른다. 이제 그들은 알루미늄 호일을 싫어해서 들어가지 어? 응? 그렇다. 고양이들은 알루미늄 호일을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
때껄룩이.
결국 이 녀석들은 1일 2캔 중이다. 나도 1일 2깡은 힘든데. 어느 각도에서 보나 알루미늄 호일은 이 녀석들의 식탐을 막을 수 없었다. 다른 방법을 찾아봐야 될 것 같다. 그럼 이만 티티!